누가복음 십오 장에 이른바 탕자의 비유가 나오죠. 우리는 어느 날부터 탕자의 비유가 아니라 이 제목을 탕부 하나님이라고 바꿔서 부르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을 무한히도 낭비하시는 하나님이란 뜻에서 탕부 하나님이라고 부르죠. 아버지가 죽기도 전에 유산을 미리 받아서 챙긴 둘째 아들이 그 재산을 다 탕진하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오매불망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던 아버지가 벗은 발로 뛰어 달려가 그 아들, 둘째 아들의 목을 끌어안고 상봉하는 장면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살찐 짐승을 잡아다가 잔치를 벌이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고 옷을 갈아입힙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 같다. 그 아들에게 무한히도 용서하고 무한히도 용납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탕부 하나님 이렇게 부르죠. 아버지가 죽었다고 생각했던 아들과 함께 기뻐하면서 잔치를 벌이고 있을 때 그의 형 장남이 집에 들어옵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잔치 소리를 듣고, 맏아들은 하루 종일 밭에서 일하다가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랬더니 전에 없던 큰 잔치가 벌어졌고요. 많은 사람들이 왁자지껄하고요. 고기 삶고 굽는 냄새도 어, 나고요. 어, 하여튼 시끄러운 소리가, 요란한 음악 소리도 들립니다. 그 연고를 물었을 때 자초지종을 듣고 나서 맏아들이 분노하죠. 소위 발작 버튼이 눌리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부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내가 이렇게 오래도록 아버지를 섬겼는데 나를 위해서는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잡아준 적이 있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어떤 감정인지 이해가 되시죠? 저 배은망덕한 녀석이 돌아왔다고 이렇게 잔치를 벌이다니, 송아지를 잡다니 화가 날 만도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마도 아마도 맏아들은 작은 아들과 달리 아버지 곁에서 묵묵히 성실하게 아버지를 도우면서 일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쩌면 한 번도 어릴 때부터 아버지를 반항하거나 그 명령에 불복종하거나 혹은 아버지의 마음을 상하게 한 일이 없는, 말썽도 한 번 부린 적이 없었던 아마 그런 아들이었을 것입니다.
얘야, 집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네 것인데 뭐가 그렇게 서운하, 뭘 그렇게 서운하게 생각하느냐? 아버지가 그를 달래 보았지만 그의 서운함이 쉽게 가라앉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큰아들을 집안의 탕자다 이렇게 말하죠. 집 밖으로 나간 둘째 아들만 탕자가 아니라 집 안에 있으면서도 아버지의 마음을 잘 헤아리지 못한 이 아들도 탕자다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대부분 그런 경험 해보셨을 텐데요. 어릴 때 동생하고 다투거나 똑같이 싸우면 누구만 야단 맞습니까? 예? 예. 너는 형이 돼가지고 똑같이 잘못하고 똑같이 싸워도 너는 형이 돼가지고 너는 언니가 돼가지고 그것도 이해 못하냐? 네가 참아야지, 네가 참아야지. 그렇게 보면 장남들이 참 짠합니다. 제가 장남입니다. <laughs> 형이 자, 뭐 잘한 건 당연한 거고 어쩌다가 차남들이 동생들이 잘하면은 그냥 호들갑스럽게 칭찬하고 말이죠. 여간 서운한 게 아닙니다. 네, 저는 이걸 마, 맏아들의 서름, 네, 맏이의 서름이다 이렇게 부르고 싶은데요. 아마도 아마도 기준이 달라서가 아닐까. 기준이 다르다. 형에게 요구하는 장남, 장녀들에게 요구하는 바는 만큼 높고 또 차남들, 그 동생들에게는 그렇게까지 높은 수준을 요구하진 않죠. 어쩌면 유다와 이스라엘의 심정이 딱 그랬지 않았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왜? 똑같이 잘못했는데, 아니 그들이 더 우리보다 잘못했는데 왜 우리만 이렇게 심판을 많이 받습니까? 도대체 우리가 뭘 잘못했길래 우리를 이렇게 가혹하게 대하십니까? 아니 하나님, 우리가 누군지 모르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 아닙니까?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상상해 보는 겁니다. 특히 이스라엘은 무려 오늘 읽은 성경에 의하면 열한 구절이나 되도록 많은 심판의 경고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나라들에게 내린 심판은 고작 두 절 혹은 석절 정도가 고작이고요. 유다에게도 삼 절, 석절 정도만 심판의 예언이 선포되었습니다. 사 절부터죠. 그리고 나서 십삼 절부터는 길게, 뭐 그 다음부터 아주 길게 이스라엘의 죄악상을 고발하고 너희들은 이런 벌을 받는다 십삼 절부터 되어 있어요. 제가 이 부분을 메시지 성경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가 행동에 들어가면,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행동에 들어가면 너희는 어찌할 작정이냐? 제 아무리 빨리 달아나도 너희는 내게서 도망치지 못한다. 힘센 자들이, 힘센 자들의 힘도 소용없다. 전사들도 소용없다. 활 잘 쏘는 자들도 소용없다. 잘 달리는 자들도 소용없다. 전차를 모는 자들도 소용없다. 너희 가운데 최고로 용감한 전사라 해도 아무 소용없다. 그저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옷도 챙겨 입지 못한 채 내뺄 것이다. 하나님의 포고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다는 겁니다. 개역개정 성경에는 무거운 짐을 실은 수레 바퀴에 땅이 짓눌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짓누르시겠다, 억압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가혹하도록 유다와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려는 것일까요? 이들을 심판하는 기준은 과연 무엇이길래 남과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받은 심판의 이유는 과연 무엇인가? 오늘 성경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첫째는 하나님 말씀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자, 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읽죠. 사 절이요. 자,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느니라.
이는 그들의
아멘. 여러분, 우리는 앞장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이스라엘 주변 여섯 개 나라에 임한다라고 읽었죠. 하나님이 심술쟁이이거나 이스라엘만 무조건 사랑하기 때문에 무조건 편들기 위해서가 아니었다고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 이유는, 직접적인 이유는 그들의 죄악 때문이다. 그들이 얼마나 큰 죄를 지었으면 그 죄악 자체로도 심판받아 마땅하다 그랬잖아요. 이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만국을 통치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우주와 역사와 민족과 나라와 왕들을 다스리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심판할 때 기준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였죠. 그렇다면 이스라엘과 유다의 심판 기준은요, 바로 읽으신 것처럼 하나님과 언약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약속을 깨뜨렸기 때문에 그들은 심판받는다라는 겁니다. 주변 나라들은 보편적인 죄악이죠. 인간의 역사나 국가 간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매우 보편적인 죄악들입니다. 물론 이스라엘과 유다에 그것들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주변국들에 비해서 이것을 허용되는 것은 아닙니다만 그보다 더 큰 기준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약속을 깨뜨렸다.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은 멸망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언약을 맺었길래 하나님과 이스라엘 어떤 언약을 맺었습니까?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하반절 그리고 육 장 상, 육 절 상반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그랬습니다. 한번 읽어보시죠. 큰 소리로요. 자, 시작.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희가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특별한 계약을 맺고 계신 것입니다. 율법이라고 하는, 소위 시내산에서 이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이것을 시내산 언약이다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의 계명과 말씀을 잘 지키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육 장에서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랬고요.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서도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해라. 이 율법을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해라. 주야로 묵상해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된다 그랬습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축복을 받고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렇지 않으면, 순종하지 않으면 순종 목록보다 두 배나 더 많게 저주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 분명히 말씀하셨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 그 이전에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 그때부터 맺은 언약, 그 언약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율법을 가운데 두고 하나님과 율법 아래서 새롭게 계약을 맺은 특별한 언약 관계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이유는 이 언약을 깨뜨려 버렸기 때문에, 이 계약을 파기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의 계약을 파기하면 손해를 다 물어줘야 되잖아요. 계약서 조항을 잘 읽어보면 그 금액보다 몇 배나 더 물어줘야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경우, 위약금이 더 큰 경우들도 있죠. 바로 그것입니다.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미 시내산에서부터, 아니 그 이전부터 하나님의 뜻대로 법대로 살아가라고 하는 그들의 삶의 테두리이고 기준이고 이것을 넘으면 안 되고 그 테두리 안에 머물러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에 의지해서 삶을 유지하고 그 삶을 구성해 가도록 이미도 하나님과 계약을 맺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율법을 저버리는 행위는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고요, 그분과의 관계를 제로, 영으로, 무로 다시 돌려놓는 어리석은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죠. 백성입니까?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시겠습니까? 심판 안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도 심판을 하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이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라고 해도 이 아이들을 무조건 용납하고 무조건 안아주고 원하는 것 무조건 다 주지 않잖아요. 잘못하면 회초리도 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그 말씀을 무시하고 거짓에 미혹되어서 방종으로 일관한다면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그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무조건 사랑하고 무조건 용서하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백성이기 때문에 무조건 다 허용된다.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둘째, 예배를 오염시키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습니다. 예배가 오염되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어요. 자, <clears throat> 칠 절과 팔 절을 읽겠습니다. 같이요, 시작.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굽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아멘. 자, 드디어 아모스의 일 차 독자들인 북이스라엘을 향한 심판 메시지가 선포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주시러, 이 메시지를 주시려고 빙빙 돌아서, 먼 곳에서도 빙빙 돌아서 지금 이스라엘에게로, 이스라엘에게로 이 심판이 왔죠. 하나님 말씀을 저버린, 버린 결과였습니다.
똑같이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그 벌을 돌이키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다. 관용어구가 계속 반복됐습니다. 자, 그런데 어렵지 않게 그 뜻을 이스라엘이 범한 죄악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은을 받고 의인을 팔아먹고, 인신매매죠. 은을 받고 의인을 팝니다. 아무런 죄도 없고 아, 무고한 사람들을 잡아다가 억울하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 비싼 값으로 이 사람들을 팔아먹고 돈을 갈취하는 행위들을 말합니다. 이런 일들이 당시 흔하게 자행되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신 한 켤레, 신발 한 켤레의 가격으로 궁핍한 사람을 사고 팔았습니다. 그까짓 것 얼마나 된다고 그 값을 받고 사람을 사고 팔고요. 우리가 신 벗어서 이웃에게 넘긴다라는 표현을 여러 군데서 본 적이 있습니다만, 이것이 빚을 졌을 때도 일종의 담보물처럼 채주에게 신발을 벗어주고 내가 빚 갚을 때까지 이거 좀 보관해 주세요. 아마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걸 무시하고 그냥 사람을 팔아버렸어요. 그런 일들이 자행되었다는 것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도 누구 하나 편 들어줄 사람이 없고 재판도 굳어 굽어 있고 아무런 힘이 없어서 정당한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없는 연약한 사람들이 너무 많았는데, 세력가들과 재벌들과 재력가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의 힘을 이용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그들을 팔아넘기고 부당한 이득을 취하고 자기 배만 배부르게 하는 일들이 자행되고 있었다라는 거죠. 칠 절 상반절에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으로 발로 밟고, 얼마나 비참한 상황입니까? 심지어 그 다음 구절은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로 다닌다. 성적으로 얼마나 방종하고 얼마나 타락했는지 세상에나 여러분, 아버지와 아들이 한 여인에게로 다닌다. 그 다음이 문제죠. 팔 절 모든 제단 옆에서 그 전당 잡은 옷 위에 눕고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셨다 그랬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겉옷은 어, 필수적인 옷이죠. 우리처럼 막 많은 게 아니라, 물론 부자들은 많았겠지만 가난한 자의 최후의 저당물이었습니다. 이 겉옷이 낮에는요, 뜨거운 태양을 막아주기도 하고 밤에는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에서 추위를 막아주는 이불 같은 역할도 합니다. 이걸 저당 잡혀서 빼앗기면 어떻게 될까요? 그 밤에? 네, 얼어서 죽거나 추워서 잠을 잘 수 없게 되겠죠. 그래서 율법은 뭐라고 규정했냐면 이 겉옷을 저당 잡았을 때 반드시 밤에는 돌려줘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날 다시 찾아오더라도 밤에는 돌려줘야 합니다. 왜냐하면 얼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백성의 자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주전 팔 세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웠다 그랬습니다. 밑에 카페트가 없어서 그랬겠습니까? 푹신한 이불이 없어서 그랬겠습니까? 그저 쾌락을 즐기는 용도로 가난한 사람들의 옷을 뺏어사가 그 사람의 생명과도 같은 것을 담보 잡아서 이 겉옷 위에서 폭압을 일삼았다 그랬, 그런 것입니다. 그런 뜻입니다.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셨다 마찬가지입니다. 겉옷마저 없으면 포도주를 전당 잡은 듯합니다. 그런데 이 채주가 이 겉옷과 포도주를 어디에서 즐기냐면, 여러분 어디에서 즐긴다고 했어요? 제단 옆에서. 제단 옆에서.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할 뿐만 아니라 종교적 위선을 드러냈다라는 겁니다. 최소한의 인정과 연민도 없고요. 잔인하게 옷을 빼앗고 뻔뻔하게 그 옷을 종교 행사장에 갖고 가서 거기 위에 깔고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로부터 빼앗은 포도주를 가지고 성소에서 희낙낙거리면서 진창 마시고 즐기고 있는 모습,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당시에 종교 행위를 통해서 드러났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법을 무시했으면, 율법의 기본 정신, 정의와 공의를 가볍게 여겼으면 이와 같은 악행을 저질렀겠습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그저 머리로만 알고 몸뚱아리만 그 자리에 가 있을 뿐 예배의 정신은 다 팔아버린 거, 없어져 버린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정통 후손이기 때문에 당연히 구원이 구원받은 백성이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던 자기들 멋대로 종교와 자기들 멋대로 율법을 해석하고 예배를 더럽히고 종교를 더럽혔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또한 당시에만 있었던 것이 결코 아니죠. 예배의 정신을 망각하고 인간이 주인이 된 예배가 얼마나 많습니까? 각종 사람의 이름을 붙인 예배들이 얼마나 많이 드려지나요? 무슨 회갑 기념 예배, 출판 감사 예배. 예배는 하나님의 영광 받으셔야 하는데 그 사람이 주인공이 되어서 다 자기가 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과 찬송을 다 가로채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예식이라고 하죠. 출판 감사 예식, 결혼 예식, 장례 예식, 뭐뭐뭐 감사 예식, 이렇게 하면 될 것을 왜 자기가 주인공이 돼가지고 다 그 영광을 가로채냐 이 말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사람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주려고 마치 공연처럼, 엔터테이너처럼, 쇼처럼 전락한 예배가 또 얼마나 많습니까? 게다가 요즘에는 자신들의 정치적 신념을 위해서 이게 예배다 하고 하죠. 종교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게 예배인지 정치 집회인지 도대체 과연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는 하고 있습니까? 온갖 정치적 구호가 난무하는 그 자리는 여러분 예배가 아닙니다. 물론 내 정치적인 신념에 따라서 집회에 갈 수 있죠. 그러면 그냥 정치 집회라고 하면 되지 왜 그것을 예배라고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하며 헌금을 강제로 거두면서 왜 거짓말하냐 이 말이에요. 그게 예배냐 아니냐는 우리가 분명히 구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신 이유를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죠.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우리를 지으셨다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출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광야에서 그들로 하여금 예배드리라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이 되라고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왜 구원해 주셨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백성이 되라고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목적을 잃어버리면, 그걸 오염시켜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무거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그러든 말든 불신자들이 그러든 말든 무슨 상관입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된 저와 여러분들이라면 적어도 그 심판의 기준을 분명히 알고 예배를 생명처럼 여겨야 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백성은 심판의 기준이 다릅니다. 다릅니다. 세 번째는 은혜를 저버렸기 때문에 그들은 심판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은혜를 저버리면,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습니다. 자, 십 절부터 십이 절을 읽어보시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고 아모리 사람의 땅을 너희가 차지하게 하였고 또 너희,
또 너희 아들 중에서 선지자를 너희 청년 중에서 나실인을 일으켰나니 이스라엘 자손들아 과연 그렇지 아니하냐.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나실 사람으로 포도주를 마시게 하며 또 선지자에게 명령하여 예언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죠.
어, 이때 마치 모세가 어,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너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끌어온 것처럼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해서 마른 땅처럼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건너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셨는데요. 한 가지 부탁을 하셨는데요. 요단강에서 각 지파별로 큰 돌멩이를 하나씩 가져와라. 그리고 그것을 길갈에 진을 쳤을 때 돌탑을 쌓았습니다. 영원히 기념석이 되게 해라 말씀하셨어요. 그럼 뭘 기념하려고 요단강에서 돌멩이들을 갖고 왔을까요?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너왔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순적하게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주셨다. 그 돌 무더기를 보면서 그 돌탑을 볼 때마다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은혜 주셨지. 하나님 우리를 마른 땅처럼 걸어오게 하셨지. 저 돌 좀 봐. 우리 동네에 있는 돌이 아니야. 요단강에서 건져온 돌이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복 주셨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도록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들을 방금 읽은 십 절 말씀대로 싹 다 잊어버렸다는 겁니다. 광야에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내셨는지, 어떻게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셨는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어떻게 입히시고, 입히시고 먹기, 먹이시고 신발이 헤어지지 않도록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어떻게 자신들을 인도하셨는지를 다 잊어버렸어요. 까마득히 잊어버렸습니다. 아모리 족속들, 즉 가나안의 일곱 족속들을 멸해 주신 일들, 정복전쟁이죠. 이것도 다 잊어버렸습니다. 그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땅을 이렇게 우리에게 평안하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다 잊어버렸고, 심지어 때마다 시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셔서 당신의 말씀을 전해주게 하셨던 선지자들도 잊어버리고 나실인도 잊어버렸습니다. 얘들아, 다 잊어버렸냐? 내가 이렇게 너희들을 인도했는데 다 잊어먹었냐? 과연 그렇지 아니한가? 다 잊어먹었냐? 이 뜻입니다. 말씀도 버리고 계명도 버리고 예배와 제사도 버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을 박해하고 그들의 메시지도 무시했습니다. 배은망덕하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하나님의 의지를, 은혜를 망각하면 하나님의 백성은 그것으로 끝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규정하는 중요한 기준이 무엇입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말씀을 저버리고 은혜를 잊어버리는 것, 스스로 내가 하나님 백성 되기를 거부하는 것과 마찬가지다라는 겁니다.
오늘 성경은 이스라엘의 범죄가 얼마나 중대하고 심각한지를 고발합니다. 이스라엘은 발끝부터 머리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한 곳이 없을 정도로, 성한 곳이 없을 정도로 죄악으로 멍든 사회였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범하는 모든 죄악은 물론이고 특별히 종교적으로 신앙적으로 아주 아주 타락하고 폐, 어, 어, 폐륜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곧 그것이 그들의 심판 원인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들의 심판 이야기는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예배의 정신을 훼손하고 이토록 나에게 하나님이 은혜 주셨건만 그 은혜를 망각한 것, 이 죄를 어떻게 우리가 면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겠는가라는 말씀입니다. 첫 시간에 우리가 묵상한 대로 먹잇감 앞에, 먹잇감 앞에서 포효하는 이 사자의 부르짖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 앞에 심판의 징조로 다가와 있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백성답게 말씀 지켜 행하고 예배를 생명처럼 여기고 하나님 은혜를 잊지 않으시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실현해내는, 하나님의, 하나님께 드린 예배를 훼손하지 않도록 우리 모두를 주님의 자녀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